이게 지금 입찰이라는, <laughs> 저 눈물이 날 것 같은데, 이거 입찰 금액 오천만 원? 그 오천만 원 차이로 지금 이거 없어진다면서요. 대한민국 최고의 축구 기관을 이렇게 한순간에 없애는지, 이거 솔직히 어른들 돈놀이 하는 거잖아요.
이곳은 서울 용산구 이촌동에 위치한 차범근 축구교실입니다. 축구계 레전드인 차범근이 만든 축구교실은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지금까지 이십오 년간 여기 한강 이촌 축구장에 터를 잡고 운영해왔는데요. 이 축구교실엔 축구선수 정조국, 배우 이민호 등이 다니기도 했고 지금도 천사백 명 정도의 아이들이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렇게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이 축구교실이 돌연 문을 닫게 됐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공지문을 보면 축구장 사용 허가 기간이 연장되지 못해 부득이하게 수업을 종료하게 됐다고 해요.
단순히 그냥 축구 기술을 배우는 게 아니라 그 차 선생님께서도 이거를 교육의 일환으로 해서 시작하신 거고 그 취지에 맞게 너무 잘 운영되고 있었는데 약간 날벼락 같은 느낌이고,
기간이 연장되지 못한 이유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알다시피 한강공원은 서울시 땅인데요. 차범근 측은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이 공유지에 축구교실을 열기로 했습니다. 축구장을 사비로 짓는 대신 서울시는 해당 부지를 팔 년 동안 무상 사용할 수 있게 해줬고요. 무상 사용이 끝난 이천오 년 축구장은 서울시에 기부채납 형태로 소유권이 넘어갔습니다. 기부채납을 한 이상 이 축구장은 서울시 자산이기에 차범근 축구교실은 삼 년마다 이루어지는 공개 입찰을 통해 사업 허가를 받는 방식으로 운영해왔습니다. 이번 입찰 전에도 경쟁자가 있긴 했지만 매번 차범근 축구교실이 최고가를 써내 지금까지 이촌 축구장에서 수업을 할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이번엔 다른 업체가 최고가를 써내며 차범근 축구교실이 해당 부지를 낙찰받지 못하게 됐고 이에 더 이상 이촌 축구장에서 수업을 할 수 없게 된 거죠. 그리고 이제 이촌 축구장에는 다른 신생업체가 들어와 축구교실을 운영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이 소식을 들은 사람들의 의견은 엇갈렸습니다.
너무 황당한데 단체 서명이라도 받아서 항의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저게 문제냐라고 단답적으로 물어보면 문제는 아님, 딱히 불법도 아니고.
공정한 입찰이라 문제될 것 없다는 주장도 있지만 이십오 년이나 자리를 지켜왔던 축구교실이 갑자기 사라지고 신생업체가 들어온다는 것에 우려도 있는데요.
양질의 수업을 받을 수 있는 서울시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유일한 교육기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입찰이라는, <laughs> 저 눈물이 날 것 같은데, 이거 입찰 금액 오천만 원? 그 오천만 원 차이로 지금 이거 없어진다면서요. 어떻게 아이들의 교육을 돈이라는 그 가치 하나만 보고 지금 이십 년 넘게 한 자리에서 삼십여 년 된 이 유수한 대한민국 최고의 축구기관을 이렇게 한순간에 없애는지, 그분이 낸 그 공고가 너무 어이가 없어요. 경력무관, 전공무관, 뭐 아무것도 내가 안 볼 테니까 업계 최고 연봉을 해줄 테니까 일단 와라. 그런 식으로 지금 모집을 하고 있거든요.
교사 입장에서 학생을 가르칠 때에는 충분한 자질이 있는 사람이 가르쳐도 문제가 생길까 말까인데 일반인을 대상으로 모집을 하면은 그게 어떻게 잘 되겠어요.
그거는 불보듯 뻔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크랩이 취재해보니 이 법인이 운영된 건 일, 이 년 정도밖에 안 된 걸로 확인됐습니다.
기자님 업력이 짧아요.
짧아요? 한 일이 년 되나요?
네네. 제 기억으로는 그렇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음.
네, 뭐 교육, 뭐 체육, 뭐 임대, 뭐 그런 거 다 망라해서 법인의 목적 외에는 뭐 사업 영역은 네네네네 다양하게 넣어 있어요.
뭐 여러 개 낼 수 있으니까. 예.
게다가 낙찰을 받은 새 업체에 대해서 부정적인 반응이 커진 이유, 낙찰 이후 인터넷 블로그에 올린 이 글 때문인데요. 기존 수업 시간표와 업무 시간을 그대로 가져오거나 기존 회원분들 인수인계와 같은 용어를 사용해 마치 해당 축구 교실을 상호 합의하에 인수하는 것처럼 오해하게 만들었다는 점입니다. 비판이 커지자 해당 글은 현재 지워진 상태입니다. 한강사업본부에 따르면 두 개가 다른 사업장이니만큼 기존의 회원 정보와 같은 것들을 인수인계 받을 수 없다고 합니다. 다만 축구장 내부 시설은 그대로 이용할 수 있을 거래요. 또 일부 부모님들은 수업료 인상도 걱정했는데요. 다행히 수업료는 서울시가 정하기 때문에 큰 변화는 없을 거라고 합니다.
한강에 있는 시설들은 임의대로 비용을 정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 조례에 이용료에 관한 기준들이 다 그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또 일부 우리 학부모님들이 우려하시는 바와 같이 그 이용료 갑자기 인상이 된다든가 이런 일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서울시는 신규 사업체가 앞으로 어떻게 축구교실을 운영할 건지에 대한 운영 계획서를 검토하기로 했고요. 이러한 검토가 문제없이 끝나야 운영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는 동안 갈 곳을 잃은 차범근 축구교실은 일단 장소를 옮겨서라도 축구교실을 열겠다는 입장인데요. 현재 천사백 명이나 되는 수강생을 수용할 곳이 마땅치 않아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많은 축구 꿈나무들에게 꿈과 희망을 줬던 차범근 축구교실, 부디 사라지지 않고 오래오래 함께했으면 좋겠네요.
전 다섯 살이요. 저도요. 다섯 살 때. 한강 옆에 있어서 바로바로 놀 수 있는 점이 제일 좋아요.
축구를 못하고 여기서 하는 게 제일 슬픈 것 같아요. 그리고 코치님들을 못 만나는 게 제일 슬픈 것 같아요.
야, 빨리 찍게 사람, 야, 빨리 찍게 사람 오기 전에. 아, 빨리 빨리 사람. 아, 아, one, two, three, four, five 마이크 테스트.